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잉 선수의 초구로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베트남 선수들의 그리고 당구에 대한 사랑이 엄청나서 베트남 선수들이 이 응원에 대한 열기도 뜨겁습니다. 현장에 나와 있지는 못하지만 지금 시청자들이 특히 너튜브에서 보면 시청자들이 베트남 시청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응원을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예. 바깥 돌리기로 연속 득점.
네.
그 경기에서 최완영이 이제 이 점대 에버리지를 기록을 했고, 어, 윙커깅 선수의 에버리지가 상당히 좀 저조했었던 경기였거든요.
사실은 최완영 선수는 깜짝 스타가 나오지 않죠.
두툼하게 옆돌리기를 선택을 하는 최완영.
여기서 회전력은 받아줍니다.
자, 먼저 내려옵니다. 득점. 최완영 선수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여자 선수들 중에서는 포켓볼에서 쓰리 쿠션으로 전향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선수가 많은데, 남자 선수들 중에서는 지금 최완영 선수가 유일하게 포켓볼 상비군 출신까지 하다가 쓰리 쿠션 전향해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비껴치기. 네, 좋아요. 자, 모처럼 만에 득점이 한 점 나왔습니다. 최완영 선수.
까다로운 비껴치기 짧게 라인을 잘 성공했습니다. 쉬운 라인이 절대 아니었는데, 네.
지금 간격이 멀지 않거든요.
지금은 두 선수 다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지 못한 관계로 컨디션을 먼저 찾아내는 선수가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자, 이런 공 최완영 선수가 중, 충분히 또 즐겨하는 공인데
네. 두께가 필요한 공, 그리고 부드러운 스트로크가 필요한 공에서 매우 강점을 나타내죠.
좋아요. 참 공을 저렇게 살며시 눌러놓는 공이 주특기인 것 같아요.
네.
이번 세트에서는 뭐 초반 저득점 양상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한 번의 뱅크샷. 아, 이번에도 닿질 않네요.
네. 완전히 길게 노린 아, 패턴은 좋았는데 이게 오히려 회전력이 너무 과해서
자, 뱅크샷 각도를 재는데요.
쓰리 뱅크샷이죠. 원, 투 쿠션 이후에 장쿠션을 맞고 구멍을 파고드는 라인 자체는 좋은 라인인데요.
자, 조금 깊게 들어가면서도 충분히 득점이 될 수 있는 공이군요.
눌리면서 네.
초크를 반드시 왼손으로 한번 십육 비트로 한번 발라주고 오른손으로 팔 비트 한번 발라주고 치기 전에 한번 오른손으로 더 바릅니다.
네.
자, 바깥 돌리기 짧게 내려옵니다.
네.
득점.
지금 같은 라인은 네, 다이렉트로 노리는 게 덜 끌어도 되고 쉬워 보이지만 절제를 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선수들이 득점 위주의 공격을 할 때는 반드시 짧게 노리죠. 오히려 더 속도를 써야 되더라도.
자, 남은 시간 이제 이 분 안쪽 리버스 공격입니다. 키스 빠졌고 이 공이 득점으로 가는군요. 연속 석점.
많은 라인이에요. 지금 두께를 충분히 써야지 회전력, 역회전력이 많이 부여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일목적 공이 내 공을 따라오죠. 항상 조심해야 되는 라인입니다. 일단 짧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얇게 잘 벗겨냈고요.
아, 지금 공격이 지금 좋은 공격이죠.
다시 한번 득점으로 올라갑니다.
네.
사 연속 득점.
타임아웃이 남아있는 걸 활용을 해서 타임아웃을
지금 되게 야심차게 타임아웃을 불렀는데 이번 대회 룰이 또 자동 타임아웃 아니겠습니까?
미리 네.
아차 하고서 또 예, 시간 다 쓰면서 굴리면 윙꺼깅 선수가 일 세트를 가져갈 수 있겠네요. 자, 최완영 선수가 이번 세트의 부진, 잠시 또 바람을 쐬고 오면서 좀 털어버리고 와야겠어요.
아, 걱정할 거 없어요. 왜냐면 뭐 윙꽁이 선수가 엄청난 좋은 컨디션을 보여서 본인이 도저히 이기지 못할 경기를 못 이긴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과의 싸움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윙꽁이 선수도 컨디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이 공이 들어가든 들어가지 않든 세트는 끝이 납니다.
네.
안 들어가면서 그대로 경기 시간을 모두 흘려보냈던 윙꺼깅 선수가 일 세트를 십삼 대 오로 가져갔습니다.
야스퍼스 선수나 다른 에디버 선수 상대로 진 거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데미지가 있습니다.
음, 뭐 첫 세트에서는 특히나 뭐 길게 포쿠션으로 공략합니다.
네, 네.
네, 지금도 본인 생각보다는 좀 너무 얇게 맞았죠.
그렇죠. 지금 조금 득점하기 위해서 많이 두껍게 맞췄죠. 그러면서 내공이 밀리고, 그러면 사실은 길어질 확률이 있는 공이거든요. 그걸 당, 낮은 당점으로 조절했는데 오히려 너무 짧아질 뻔 살짝 한 경향이 있습니다.
부드럽게 밀어내면서 오 쿠션 삼 연속 득점. 옆돌리기 때문에 조금 더 최하위 선수의 승점이 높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감안하면 사 위 선수가 십 점 정도를 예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장장, 단, 그리고 장으로 올라오면서 득점 갑니다. 석점.
약간은 얇은 두께로 들어가야 됩니다. 키스를 안전하게 제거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히 끌어도, 어, 크게 넘어갈 확률이 사실은 없는 공이에요.
예.
네, 네, 지금 조금 위험했죠.
아, 들어갔어요.
쭉 각 자체가 좁다고 어, 넘기지 말자 이렇게 생각할 공이 아니라 오히려 짧아지지 말자 이런 생각을 좀 사고를 할 필요가 있는 공입니다.
음. 자, 원쿠션까지의 이 마진이 좀 있는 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짧아질 수 있는 코스군요.
네.
넉 점 득점에 이어서 바로 넉 점을 따라잡고 있는 윙궈깅입니다.
자, 길게 칠 모양인데요, 지금.
길게 돌아오는 공, 노란 공은 비켜주고요. 방향 괜찮아요. 오 연속 득점.
네.
아, 옆돌리기로 직접 가나요?
그렇죠. 살짝만 끌어서 회전력을 높이는 방법이죠. 투에서 회전력을 많이 살리는 방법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빅볼이 되는 거죠. 한 점으로 찾아가기보다 투 쿠션까지 갔을 때 내 공이, 어, 부드럽게 회전력이 살아있는 방법을 택해, 택한 거죠.
끝까지 횡으로 핑그르르 도는 모습이죠.
네. 쓰리, 투에서는 회전만 받아준다면 득점은 보장되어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옆돌리기. 아하.
회전이 많아요. 회전력이 저렇게 많은 상황에서 조금 속도를 늦출 줄 알았거든요, 지금. 그러면 이제 저 회전력이 많아도 상관이 없는 거죠.
음.
그런데 그 안에 속도까지 살아버리면 저 회전력이 사라질 방법이 없죠. 신발처럼 지나가야 되죠. 일적구가 내려가자마자 아, 완전히 저렇게 짧게 힘으로. 네.
가볍게 풀어냅니다. 자, 되돌아오기. 어, 리버스군요. 연속 석점.
선수들은 뭐 이기고 지고 이럴 때보다 본인의 기량을 보여주지 못할 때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느낍니다. 지고 있더라도 본인의 기량이 나오고 있으면 표정이 그나마 평온한데요. 지금은 좋지 않죠.
사 연속 득점. 지금 득점을 봤을 때는 윙커깅 선수는 이제 좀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음. 어.
하이레벨의 경기를 보여다 보니까 약간 지금 난조를 보이는 선수들의 경기가 조금 루즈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만
네. 네.
늘 말씀드리는 건 어쨌거나 이 조별리그에서는 지금은 승점을 쌓는 게 중요하다.
네.
자, 안으로 짧게. 네, 지금도 좋아요. 여섯 점.
아, 이번 공격은 좋아요. 끌어서 치지 않고 일목적공을 컨트롤하고 속도까지 컨트롤해서 이 여유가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네.
네. 여유가 생기면서 좋은 방식으로 득점을 했어요, 지금. 그죠, 지금.
어, 비껴치기로 가면서 무난하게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네.
팔 연속 득점. 자, 조별리그에서 만났을 때는 최완영 선수가 조금 더 절박했던 상황 속에서 승리를 따냈었고, 지금 경기에서는 조금 더 절박한 쪽은 윙커깅 선수. 두 번째 세트에서도 하이런 여덟 점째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으로 돌아서 오 쿠션으로 득점 갑니다. 아홉 점.
자, 노란 공이 보이나요? 보이면 끌어서 바깥 돌리기 칠 여유가 있는데요.
일단은 다양한 각도를 재보고 있는 윙커깅 선수입니다.
보이면 지금 일목적공이 이목적공을 키스낼 확률이 매우 떨어지고 칠만하죠. 끌어서 충분히.
자, 이 키스, 여기서의 키스.
그 희박한 확률의 키스를 내네요. <laughs> 네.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네. 네.
예, 득점이 되네요.
네. 사실 근데 이런 키스들이 조금, 예, 어떻게 보면 클래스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키스에 날 확률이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예.
방심을 하고 치는 거죠.
음.
네. 세계적인 클래스 선수들은 저 키스의 라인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확률이 희박하다고 하는 거지.
예.
정확하게 빼면서 치는데 이 허공에 딱 떠 있으니까 이게 설마 하면서 치게 되는 거죠.
네.
<laughs> 뭐 일본 만화에 <laughs> 나오는 캐릭터 같아요. 자, 이제 열한 점째 하이런이 이어지면서 계속해서 지금 시간을 활용하면서 차이도 벌리고 있는 윙꼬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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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영 선수에게 참 좋지 않은 흐름입니다. 공 계속 연결되고요. 키스를 약간 끌었다가 타이밍으로 제거를 할지 두꺼운 두께에서 밀면서 같이 올라가는 방식으로 할지. 아예 대회전을 치네요. 대회전도 괜찮죠. 키스도 없습니다. 이거는.
예, 방향이 괜찮아요. 열두 점째 하이런입니다.
공 하나하나를 예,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앞서 키스에 의한 행운의 샷도 있었습니다만 서서히 이제 본인의 내용이 좀 회복되고 있는 윙궈깅 선수.
네.
최완영 선수에게 남아있는 기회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타임을 사용을 하는군요.
네, 타임아웃 적절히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음, 까다로운 공 타임아웃 적절히 사용 괜찮고요.
자, 리듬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금 윙궈깅 선수는.
네. 지금 사실은 더블 쿠션 공격이 괜찮은데 비껴치기 라인은 돌아오면서 키스도 있는데,
자, 단단 장으로 가는 공인데
아, 회전이 많아. 자, 회전이 많죠. 저렇게 회전을 많이 줄 공이 아닌데요.
조금 깊었어요.
네. 자연적으로 밀리는 라인이기 때문에 네, 공의 회전력이 많이 필요가 없었던 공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윙궈깅 선수가 이번 이닝 열두 점의 하이런 보여주면서 이십일 대 육 제법 큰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예, 오늘은 특히나 이 두 번째 경기에서의 최완영 선수는 앞선 맥스와의 경기 때의 모습과는 사뭇 다르네요.
네. 회전력이 많이 있어야지 지금 득점되는 two bank shot인데요. 네, 그 회전력이 오히려 그렇지만 일단은 네, 일목적구와 두께를 너무 두껍게 만들어, 만들어 버렸죠. 뭔가 지금 머릿속에 꼬여 있습니다.
음,
지금 정리가 되지 않아요. 잘 뻔히 아는 내용인데 예, 정리가 잘 되지 않죠.
윙궈깅 선수는 이제 좀 그 궁금증, 머릿속에 실타래들이 이제 좀 다 풀린 느낌이에요.
음.
남아있는 시간을 보면서 본인의 경기 운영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저 난주로 보이면 치는 선, 상대 선수는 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자기 플레이가 먼저 돌아오죠.
자, 다시 키스.
예.
어, 지금도 경로가 쫓아가거든요. 경로가 쫓아가요. 예, 다시 득점됩니다.
네.
<laughs> 아, 이렇게 웃는 선수한테 뭐 어떻게 침을 뱉습니까?
네. 참 최완영 선수도 착해서 웃음이 안 나올 건데 또 받아서 웃어줍니다.
네.
네. 웃으면서 받아줘요. 네.
<laughs> 아, 윙궈깅 선수는 당구 선수 안 했으면 배우에서도 잘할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런 키스 내는 모습이 윙꾸기 선수의 컨디션도 뭐 좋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모습이죠.
그러니까요. 자, 최완영 선수가요, 오늘 이 경기 이후에는 내일 야스퍼스와의 한 경기, 모레 사이기노와의 한 경기, 타스데미르 체네 트란. 아, 정말 산 넘어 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 네, 그래도, 네, 네.
뭐 어쩔 수 없죠. 주어진 상황이고 해야 하는 경기니까요.
그래도 에디먹스 선수를 이겨놓은 게 엄청난 게 나중에 후반부로 들어가서 큰 자양분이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공이 들어간다면 윙궈깅 선수가 거의 이 경기의 승리 확률을 가져갈 텐데.
네. 그다음 시간은 이제 윙꾸기 선수의 편이고, 뭐 시간을 다 사용해도 되고 어떤 생각을 할지는, 음, 모르겠습니다.
예. 뭐 앞선 일 세트에서도 시간을 다 활용하는 모습을 보였던 윙궈깅 선수였고요.
사실은 시간을 다 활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 시간을 활용하지 않고 샷을 빨리 나간다? 약간은 방심하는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 사실 저는 오늘 사이기노 선수와 트란 선수의 삼 세트 때 사이기노 선수에게서 약간 그런 모습을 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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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빠른 샷으로 시간을 다 보내는 어느 정도 전략을 썼는데요.
자, 볼까요? 시간이, 시간이, 시간이
사, 삼. 네, 다 썼어요. 시간. 네, 네, 다 썼어요.
네, 다 썼네요. 시간이 다 떨어졌습니다.
확실히. 네.
자, 최완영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는 큰 힘을 발휘를 하지 못하면서 아쉽게 패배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서 오늘 두 경기를 치르는 과정에서 일 승 일 패, 윙궈깅 선수도 야스퍼스에게 패배한 상황에서 최완영 꺾으면서 일 승 일 패가 됐어요.
네. 아유, 참. 예, 윙꾸기 선수.